팔 장. 전에 엘리사가 죽은 아이를 살린 일이 있었는데 그 아이의 어머니에게 이렇게 말했었다. 그대는 가족을 데리고 이곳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가서 사시오. 하나님께서 이 땅에 기근을 명령하셨으니 기근이 칠 년 동안 계속될 것이오. 여인은 거룩한 사람의 말대로 그곳을 떠났다. 그녀와 가족은 칠 년 동안 블레셋 땅에서 외국인으로 살았다. 그러다가 칠 년이 다 되어서 고향으로 돌아왔다. 여인은 곧바로 왕에게로 가서 자기 집과 밭을 돌려달라고 청했다. 왕은 거룩한 사람의 종인 게하시와 이야기를 나누던 중이었다. 엘리사가 행했다는 큰 일들을 내게 말해보아라. 그래서 게하시가 죽은 자를 살린 일을 왕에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바로 그때 엘리사가 살린 아이의 어머니가 나타나 자기 집과 농지를 돌려달라고 청한 것이다. 게하시가 말했다. 내 주인인 왕이시여, 이 여인이 바로 그 여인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엘리사가 살린 그 아들입니다. 왕이 그 일을 자세히 알고 싶어 했기 때문에 여인은 그 이야기를 왕에게 들려주었다. 왕은 한 관리에게 명령하고 그 여인을 돌보게 하고 이렇게 말했다. 이 여인의 재산을 모두 돌려주고 여인이 떠난 때부터 지금까지 그 농지에서 거둔 모든 수익도 함께 돌려주어라. 엘리사는 다마스쿠스로 갔다. 그때 아람왕 벤하닷이 병들어 있었는데 거룩한 사람이 성읍에 와 있습니다 하는 말이 그에게 전해졌다. 왕이 하사엘에게 명령했다. 선물을 가지고 가서 거룩한 사람을 만나시오. 그를 통해 제가 이 병에서 낫겠습니까? 하고 하나님께 여쭈어보게 하시오. 하사엘이 가서 엘리사를 만났다. 그는 자기가 알고 있는 다마스쿠스의 모든 고급 물품을 가져갔는데 낙타 사십 마리에 실을 만큼의 양이었다. 그가 도착해서 엘리사 앞에 서서 말했다. 당신의 아들 아람왕 벤하닷이 나를 여기로 보내어 제가 이 병에서 낫겠습니까? 하고 당신에게 물어보라고 했습니다. 엘리사가 대답했다. 가서 왕께서는 살게 될 테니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고 전하시오. 하지만 하나님께서 내게 보여주셨는데 사실 그는 죽을 운명이요. 그러더니 엘리사는 하사엘을 뚫어져라 쳐다보며 그의 마음을 읽었다. 하사엘은 속내를 들킨 것 같아 고개를 떨구었다. 그때 거룩한 사람이 눈물을 흘렸다. 하사엘이 말했다. 내 주인께서 어찌하여 우십니까? 엘리사가 말했다. 그대가 장차 이스라엘 자손에게 무슨 일을 행할지 내가 알기 때문이요. 그들의 성을 불태우고 젊은이들을 살해하고 아기들을 메어치고 임신부들의 배를 가를 것이요. 하사엘이 말했다. 개보다도 나을 것이 없는 제가 어찌 그런 끔찍한 일을 저지른다는 말입니까? 엘리사가 말했다. 그대가 아람 왕이 될 것을 하나님께서 내게 보이셨소.
하사엘은 엘리사를 떠나 자기 주인에게 돌아갔다. 왕은 엘리사가 뭐라 했소 하고 물었다. 그가 왕께서는 살게 될 테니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 이튿날 누군가가 무거운 이불에 물을 흠뻑 적셔서 왕의 얼굴을 덮어 질식시켜 죽였다. 그리고 하사엘이 왕이 되었다. 이스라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오 년에 유다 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이 왕이 되었다. 그는 서른두 살에 왕위에 올라 예루살렘에서 팔 년 동안 다스렸다. 그는 이스라엘 왕들의 삶을 따랐고 아합 집안과 결혼하여 그 가문의 죄를 이어갔다. 그는 하나님 보시기에 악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종 다윗을 생각하여 유다를 선뜻 멸하지 않으셨다. 다윗의 자손을 통해 등불이 계속 타오르게 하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이다. 여호람이 다스리는 동안 에돔이 유다의 통치에 반기를 들고 자신들의 왕을 세웠다. 그래서 여호람은 전차부대를 거느리고 사일로 갔다. 에돔에게 포위되었지만 여호람은 한밤중에 전차병들과 함께 전선을 뚫고 나가서 에돔에 큰 타격을 입혔다. 그러나 보병들은 그를 버리고 도망쳤다. 에돔은 오늘까지도 계속해서 유다에 반역하고 있다. 작은 성읍인 립나도 그때 반역했다. 여호람의 나머지 생애와 시대, 그의 통치에 대한 기록은 유다왕 연대기에 남아있다. 여호람은 죽어서 다윗성의 가족 묘지에 묻혔다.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이스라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십이 년에 유다 왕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유다의 왕이 되어 다스리기 시작했다. 아하시야는 스물두 살에 왕위에 올라 예루살렘에서 일 년밖에 통치하지 못했다. 그의 어머니는 이스라엘 왕 오므리의 손녀 아달랴다. 그는 아합 가문이 행한 대로 살고 다스렸으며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죄의 길을 이어갔다. 결혼이나 죄 짓는 것으로도 아합 가문과 한통속이었다. 그는 이스라엘 왕 아합의 아들 요람과 연합하여 길르앗 라못에서 아람 왕 하사엘과 전쟁을 벌였다. 활 쏘는 자들이 요람에게 부상을 입혔다. 요람은 하사엘과 싸우다 입은 부상을 치료하기 위해 이스르엘로 물러났다. 유다 왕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는 병상에 있는 아합의 아들 요람을 문병하러 이스르엘로 갔다.
오 장. 성도를 대하는 자세. 나이 많은 남자를 나무라거나 꾸짖지 마십시오. 그에게는 아버지를 대하듯 말하고 젊은 남자에게는 형제를 대하듯 말하십시오. 나이 많은 여자에게는 어머니를 대하듯 존중하고 젊은 여자에게는 누이를 대하듯 존중하십시오. 가난한 과부들을 보살피십시오. 어떤 과부에게 가족이 있어서 그녀를 돌볼 경우 그들을 가르쳐서 그 가정에 신앙심이 싹트고 받은 사랑에 감사로 보답하게 하십시오.
이것은 하나님이 크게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그대는 의지할 데 없는 참 과부에게 말하여 모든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자신의 쓸 것과 다른 사람의 쓸 것을 위해 하나님께 끊임없이 구하게 하십시오. 그러나 사람들의 마음과 지갑을 털어가는 과부가 있다면 그런 사람과는 관계하지 마십시오. 사람들에게 이런 것을 말해서 그들이 확대 가족 안으로 바르게 처신하게 하십시오. 누구든지 곤경에 처한 가족을 돌보지 않는 사람은 믿음을 저버린 자입니다. 그것은 애초에 믿기를 거부하는 것보다 더 악한 행위입니다. 과부 몇 사람을 명단에 올려서 구제하는 특별한 사역을 맡기십시오. 그리고 교회는 그들의 생활비를 지원해 주십시오. 과부로 명단에 올릴 이는 예순 살이 넘어야 하고 단 한 번 결혼한 사람이어야 합니다. 또한 자녀와 나그네와 지친 그리스도인과 상처 입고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도운 일로 평판을 얻은 사람이어야 합니다. 젊은 과부는 명단에 올리지 마십시오. 그들은 구제하는 일로 그리스도를 섬기기보다는 남편을 얻으려는 마음이 강해서 명단에 이름이 오르자마자 곧바로 이름을 빼려고 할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약속을 저버리고 점점 더 악화되어 수다와 험담과 잡담으로 시간을 낭비하기 쉽습니다. 나는 젊은 과부들이 재혼을 해서 아기를 낳고 가정을 돌봄으로써 헐뜯는 자들에게 흠잡힐 빌미를 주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들 가운데 몇 사람이 이미 곁길로 빠져서 사탄을 쫓아갔습니다. 어떤 여자 그리스도인 집안에 과부들이 있거든 그 교우가 그들을 책임져야 할 것입니다. 그들이 교회에 짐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교회는 도움이 필요한 과부들을 보살피느라 이미 손이 모자라는 상태입니다. 일을 잘하는 지도자들, 특히 설교하고 가르치는 일에 힘쓰는 지도자들에게는 보수를 지급하십시오. 성경에 이르기를 일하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고 했고 일꾼이 보수를 받는 것이 마땅하다고 했습니다. 지도자에 대한 고발은 두세 사람의 신뢰할 만한 증인에 의해 입증된 것이 아니면 귀담아 듣지 마십시오. 어떤 사람이 죄에 빠지거든 그 사람을 불러서 꾸짖으십시오. 그러면 그 사람처럼 하려고 하던 이들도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곧바로 깨닫게 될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과 예수와 천사들의 지지를 받아 이런 지시들을 내립니다. 그대는 이것들을 실행에 옮기되 치우치거나 편드는 일이 없게 하십시오. 사람들을 너무 성급하게 교회 지도자의 자리에 앉히지 마십시오. 어떤 사람이 심각한 죄에 연루되어 있거든 부지중에라도 공범자가 되지 않도록 하십시오.
어떤 경우에도 그대 자신을 꼼꼼히 살피십시오. 헐뜯는 자들이 뭐라고 하든 지나치게 걱정하지 마십시오. 포도주를 조금씩 사용하십시오. 포도주는 그대의 소화 기능에도 효과가 있고 그대를 괴롭히는 병에도 좋은 약입니다. 어떤 사람의 죄는 금세 드러나서 곧장 법정으로 가야만 합니다. 어떤 사람의 죄는 한참이 지나서야 드러납니다. 선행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선행은 즉각 드러나고 어떤 선행은 당장은 아니더라도 언젠가는 드러나게 마련입니다.
십이 장 마지막 때. 바로 그때 위대한 천사장이자 내 백성의 수호자인 미가엘이 나설 것이다. 그리고 세상이 만들어진 이래 최악의 환난이 임할 것이다. 그러나 내 백성, 그 책에 기록되어 있는 이들은 한 사람도 빠지지 않고 그 환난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다. 오래전에 죽어 묻힌 많은 자들이 깨어나서 어떤 자들은 영원한 생명을 얻고 어떤 자들은 영원한 수치를 겪게 될 것이다. 지혜롭게 산 사람들은 총총한 밤하늘의 별처럼 밝게 빛날 것이다. 사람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여 살린 사람들은 별처럼 영원히 빛날 것이다. 다니엘아, 이 말씀은 기밀사항이다. 너만 보고 들었으니 이것을 비밀로 간직해라. 마지막 때까지 이 책을 봉인해 두어라. 그때까지 많은 사람들이 이 내용을 알아내려고 이리저리 뛰어다닐 것이다. 나 다니엘이 이 모든 말씀을 곱씹고 있을 때 두 인물이 나타났다. 한 사람은 강 이쪽 언덕에, 다른 한 사람은 저쪽 언덕에 서 있었다. 그들 중 한 사람이 모시옷을 입고 강물 위쪽에 서 있는 셋째 사람에게 물었다. 이 놀라운 이야기는 언제 끝이 납니까? 모시옷을 입고 강물 위쪽에 서 있는 사람이 하늘을 향해 두 손을 들었다. 그는 영원하신 분을 두고 엄숙히 맹세하면서 이 이야기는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 동안 이어지다가 거룩한 백성을 압제하는 자가 패망할 때 완성된다고 말했다. 명확히 듣기는 했지만 나는 그 뜻을 이해하지 못했다. 그래서 물었다. 주님, 제게 그 뜻을 알려주시겠습니까? 다니엘아, 너는 그저 네 할 일을 계속하여라. 그가 말했다. 이 메시지는 마지막이 될 때까지, 마지막이 올 때까지 기밀사항으로 봉인되어 있을 것이다. 많은 사람이 깨끗이 씻겨져 새 사람이 될 것이다. 그러나 악한 사람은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도 모른 채 계속 악을 저지를 것이다. 지혜 있게 사는 사람들은 그 되어지는 일을 깨닫게 될 것이다. 매일 드리는 예배가 성전에서 사라지고 그 자리에 역겹고 흉측한 우상이 세워지는 때로부터 천이백구십 일이 흐를 것이다. 천삼백삼십오 일 동안 인내하며 견디는 사람들은 진실로 복되다. 그러니 네가 어떻게 해야겠느냐? 불안해하거나 염려하지 말고 네 할 일을 해나가라. 마음을 편히 가져라. 모든 일이 끝날 때 너는 일어나서 상급을 받을 것이다.
백십구 편. 주님의 종인 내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소서. 그 말씀을 내가 죽기 살기로 붙듭니다. 고난당할 때 그 말씀이 나를 붙들고 주님의 약속이 내 원기를 회복시켜 줍니다. 거만한 자들이 나를 무참히 조롱하여도 주님의 계시에서 조금도 벗어나지 않습니다. 오래전에 경계표로 주신 주님의 말씀을 확인하니 내가 제대로 가고 있음을 알겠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지시를 무시하는 악인들을 보면 주체할 수 없이 분노가 끓어오릅니다. 주님의 가르침에 곡조를 붙이고 이 순례길을 걸으며 노래합니다. 오 하나님, 밤새도록 주님의 이름을 묵상하며 주님의 계시를 보화인 듯 마음에 새깁니다. 여전히 내 가는 길에 비웃음이 빗발치니 내가 주님의 말씀과 교훈대로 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주께서 나를 만족해 하셨으니 주님의 말씀대로 다 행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간구하니 환한 얼굴빛 비추시고 약속하신 대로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소서. 주님의 길을 오랫동안 유심히 살펴보고 주께서 표시해 주신 방향으로 발길을 돌렸습니다. 내가 지체하지 않고 일어나 서둘러 주님의 명령을 따랐습니다. 악인들이 나를 에워싸 빠져나갈 길이 없었으나 나를 위해 세우신 주님의 계획을 한시도 잊지 않았습니다. 내가 한밤중에 일어나 주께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판단이 너무나 옳고 참되어 아침까지 기다릴 수 없습니다. 나는 주님을 경외하는 모든 이들의 벗, 주님의 규례대로 사는 이들의 길동무입니다. 하나님, 주님의 사랑이 땅에 가득합니다. 주님의 교훈대로 살도록 나를 가르치소서.
하나님, 주님의 종을 선대해 주소서. 주님의 말씀대로 잘 보살펴 주소서. 주님의 방식을 쫓아 살기로 단단히 마음먹었으니 건전한 상식으로 나를 가르치소서. 주님의 책망을 받아들이기 전 나 이리저리 방황했지만 이제는 주님의 말씀에 보조를 맞춥니다. 주님은 선하시며 선의 근원이시니 그 선하심으로 나를 가르치소서. 악인들이 나를 두고 거짓말을 퍼뜨려도 나는 주님 말씀에 주의를 기울입니다. 저들의 말은 비갯덩어리처럼 역겹지만 주님의 계시는 나를 춤추게 합니다. 나의 고난이 변하여 최선의 결과를 냈으니 내가 주님의 고난 교과서로 배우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나에게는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진리가 금광에서 찾는 금맥보다 더욱 귀합니다.